은종이 오빠 자리죠? 이 제 자리죠. 너무 예뻐요.
와.
폭포, 폭포.
내가 얘기를 안 했었는데 폭포 보면서 밥을 먹는 거야.
네. 아, 진짜요?
어, 짱이지.
대박.
백 년 전통이니까 완전 유명하지.
사진 찍어야겠다. 네. 우후야.
여기 마당 있다?
기모노, 기모노.
우와. 야, 우리가 이 백 년 전통 식당에서 그냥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
네.
그냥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아까, 아.
그냥 먹을 수 없죠.
뭐야, 뭔데요?
뭐예요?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아니, 밥은 먹지. 밥은 먹는데 우리가
네네.
네.
여기서 게임을 해서, 게임을 해서
네.
어떤 게임이요? 줄넘기. 아, 이거 아픈 줄이 이거 맞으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어, 이거 줄이? 줄이 약간 맞으면 너무 아플 건데 벌써 지금 여기 볼이, 볼 한쪽이 아픈데?
<laughs> 약간, 어,
약간 얼싸한데?
이거 채찍 아니에요, 채찍?
어, 맞아. 약간 얇고 이게 맞으면 되게 아픈 스타일이다, 야. 야, 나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나도. 너 들어와봐.
저요?
너 들어와봐.
저요? 와우! 근데 이거 바닥이 되게 눈이 아파. 와! 와!
예!
소진언니, 소진언니!
예!
아, 언니 조금 더 앞으로 가시네요. 아, 언니 조금 더 앞으로 가시네요.
아, 미안해, 얘들아.
소리, 소리는 되게.
야, 왜 이렇게 힘드니?
몇 번, 저희 몇 번 성공하면 돼요? 열 번?
네.
네.
열 번으로 갈게요.
미. 시작. 하나.
야, 너 손끝 포인트 뭐냐?
어머, 아, 나 자꾸 자꾸 놓쳐. 어떡하지? 어머, 아, 나 자꾸 자꾸 놓쳐. 어떡하지?
야, 빨라지면 안 돼. 야, 너네.
아.
야, 너 언제 들어가?
아, 아, 잠깐만요.
야, 쟤 혼자 찍어.
언니, 언니, 언니 옆으로, 아니, 옆으로 자꾸 퍼지니까 언니가 못 들어가겠어.
내가 퍼진다고?
이게 단합이 중요하잖아.
네, 옆으로 언니가 퍼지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두 손으로 해.
여섯, 일곱.
하나, 둘,
잘한다. 경리가 운동 신경이 좀, 경리가 운동
어, 어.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한 번만요.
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마지막 기회야, 이제. 우리 두 번 썼단 말이야. 준비.
자, 열, 예.
갈게. 가세요.
예.
시작.
리듬을 잘 맞춰야 되는데, 이거.
몇 번 했어요?
누가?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아니, 저 안 걸.
다섯.
아니, 저 안 걸, 안 걸렸어.
아, 어떻게, 어머, 얘, 그만. 왜?
아, 아니, 아니요. 저, 저 안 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어떻게, 어머, 얘. 야, 어, 야, 왜 이렇게 더워?
너무 더워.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더워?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야, 안 되겠어.
마지막 기회 있, 있죠?
안 되겠어.
나 지금 약간 살 빠진 것 같아. <laughs>
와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갈까요? 도전! 시작.
아, 이거 긴장되네.
어, 인영 언니 옆으로 가요.
인영 언니!
저희가, 저희가 옮겨요.
하나,
둘, 저희가, 저희가 옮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여섯.
야, 언니가 나이가 있잖아. 진짜 너네 밥 먹이려고 노력한다, 진짜.
아, 최고예요.
어, 고생해.
언니의 땀.
잘 먹겠습니다.
올려야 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달라.
이거는 아구 돈가스 밥상이고,
그러게.
아구 돈가스요?
어, 흑돼지, 흑돼지.
아구! 흑돼지.
응.
아.
이거는 스무 겹으로 얇게 그 고기를 스무 겹으로 한 거래.
스무 겹이요?
그리고 이거 한정이래, 한정.
리미티드.
리미티드.
아.
먹어줘야지.
아, 하루에 몇 그릇만 파는.
이십 개.
진짜 섭섭한다.
이십 겹, 이십 개.
진짜.
한정인데 오죽하겠니?
장난 아니야. 미쳤다. 육즙, 육즙, 육즙.
와, 장난 아님.
야, 줄넘기 한 보, 보람이 있다, 야. 맛있지 않냐?
뭔가 어.
개운해요.
어. 뭐해?
토하는 거 아니지?
뱉어낸 거야?
너무 커가지고.
어. 그림 언니? 줄넘기 하니까 배고프지?
진짜 맛있어요.
응. 천천히 먹어. 아, 근데 여기가 너무 전체가 그림이다. 응.
응. 와.
근데 힐링되는 기분이지 않냐?
네, 맞아요.
나 비염이거든? 뻥 뚫리는 것 같아.
응. 이거 먹을 때 소리 내야 된다 그랬잖아요.
어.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해봐.
아, 맞다.
야, 우리 예의 없다 그러겠다, 야.
해봐.
야, 제, 진정한 예의를 보여줘라.
에.
해봐, 경리야.
아.
너무 예절 발라. 어, 예의 발라.
예의가 끝장난다, 너.
근데 이 면이 끊겼어, 많이.
너무 맛있어요.
앞에 일본 사람이 있다면 깜짝 놀래켜야 되는데.
음.
<laughs>
언니, 언니 삼겹살로 어, 짧고 굵게 시원시원하게 사이다처럼.
시원시원하게.
이 정도면 됐지, 뭐.
네.
음, 좋아요, 좋아요. 이거 뭐지? 치즈인가?
응, 먹어.
맛있겠다.
그럼 다 안 먹었어?
아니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응.
맞아요.
어.
사실은.
그만 쳐먹어라!
니 뭐라고 놨던 거 아이가?
니 뭔데?